지금부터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미래통합당, 미래한국당 나라살리기, 경제살리기 공동선언식을.
바꿔야 산다. 맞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가치와 목표를 공유하는 진정한 자매정당, 진정한 형제정당임을 국민들께 확실히 보여드리는 그날입니다. 밀실야합의 산물인 괴물선거법이 이런 기형적인 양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는 의석수만 늘리려고 급조한 여당의 꼼수 비례 정당들과는 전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등 지향하는 가치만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총선 이후에 대한민국을 바꿔나갈 정책 방향까지 미리 공유하는 것은 참으로 큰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공동선언을 맺기까지 애써오신 양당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당의 자매 정당인 미래한국당은 각 분야의 탁월한 정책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정책 역량 면에서도 여당의 비례정당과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인재들이 모여 있습니다. 국정 실패의 책임을 져야 할 친문 세력들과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인사들이 장악한 여당의 비례정당들과는 비교 안 되는 정책 정당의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오늘 맺은 공동선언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정책으로 압도하는 야당의 모습을 구현해 줄 것입니다. 오늘 공동선언의 키워드는 나라 살리기, 경제 살리기입니다. 여섯 개 항의 선언문에는 경제 재건, 외교 안보 재건, 그리고 민주주의 재건에 확고한 의지와 정책 방향을 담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 두 당만의 생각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 삼 년의 고통을 경험한 우리 국민들의 생각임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이 나라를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일대 대전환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반드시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힘을 모아 갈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공동선언식을 끝으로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은 함께 미래를 향해 달려갈 준비를 모두 마치게 됩니다. 이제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가 압승을 거둬서 무너지는 나라를 살리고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를 함께 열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뭉쳐야 삽니다. 바꿔야 삽니다. 감사합니다.
사 일오 총선의 민심은 정말 못 살겠다, 제발 바꿔달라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못 살겠다, 바꿔보자입니다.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은 형제정당입니다. 미래형제당이 사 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민심을 꼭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삼 년을 돌이켜보면 정말 바꾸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국민들께서는 잘 아실 것입니다. 민생과 경제는 엉망이 되었고 외교 안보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두 정당의 모체였던 자유한국당 시절에 황교안 대표님께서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막아내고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이미 저희는 준비를 했습니다. 나라 살리기 위해서 외교 안보 측면에 민평론을 만들었고 경제 살리기에 민부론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나라를 튼튼시키고 국민들을 편안하게 잘 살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저희들이 고민이었습니다. 지금 뒤에 계신, 서 계신 민부론의 중심에 섰던 김종석 의원님, 윤창현 교수님, 그리고 민부, 민평론의 백승주 의원님, 신원식 후보님, 조태용 후보님들이 주인공들이십니다. 그 외에 많은 분들이 함께하셨습니다. 이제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은 오늘 정책연대 협약식을 통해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국민들에게 해피핑크 엔돌핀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새롭게 희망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총선 열차가 출발합니다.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 두 미래 열차의 희망을 싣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두 번째 칸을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 칸에 모두 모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새로운 희망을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통합당 나라살리기 경제살리기 공동선언문.
미래한국당 나라살리기 경제살리기 공동선언문. 나라와 경제를 살리고 국민을 구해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함께 경주한다. 불공정 비리 형태 그리고 라임게이트 등에 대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문재인 정권의 모든 악법들을 폐기토록 강력한 원내투쟁을 함께 전개한다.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함께 나라를 살리고 경제를 살리겠다는 선언문에 서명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나라를, 경제를! 이상으로 오늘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 나라살리기.